안녕하세요. 오늘은 방사능과 방사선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방사능은 불안정한 원자핵이 안정된 상태로 변환되는 과정에서 방사선을 방출하는 현상입니다. 이러한 방사능은 자연적으로 발생하거나 인공적으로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자연 방사능. 지구에는 우라늄, 토륨, 칼륨 등 불안정한 원자핵을 가진 방사성 동위원소가 존재합니다. 이러한 동위원소는 자연적으로 붕괴하면서 방사선을 방출합니다. 예를 들어 암석이나 토양에 존재하는 방사성 물질은 자연 방사능의 원천이 됩니다. 우주 방사선. 우주에서 지구로 쏟아지는 고에너지 입자들도 방사능의 원인이 됩니다. 이러한 우주 방사선은 대기와의 상호작용을 통해 방사성 동위원소를 생성하기도 합니다. 인공 방사능. 원자력 발전소에서는 우라늄의 핵분열 반응을 통해 에너지를 생산합니다. 이 과정에서 다양한 방사성 물질이 생성됩니다. 핵무기 실험은 엄청난 양의 방사성 물질을 대기 중으로 방출합니다. 이러한 방사성 물질은 낙진 형태로 지표면에 떨어져 방사능 오염을 일으킵니다. 다음은 방사능과 방사선의 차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방사능과 방사선은 종종 혼용되어 사용되지만 엄밀히 말하면 다른 개념입니다. 방사능. 방사능은 방사성 물질이 방사선을 방출하는 능력 또는 성질을 의미합니다. 즉, 방사성 물질이 얼마나 많은 방사선을 내뿜을 수 있는지를 나타내는 척도입니다. 방사능 단위는 베크렐을 사용합니다. 1베크렐은 1초당 1개의 방사성 붕괴가 일어나는 것을 의미합니다. 방사선. 방사선은 방사성 물질이 방출하는 에너지의 흐름 또는 입자의 흐름을 의미합니다. 알파선, 베타선, 감마선, X선, 중성자선 등이 있으며 물질을 투과하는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요약하면 방사능은 능력을, 방사선은 에너지 흐름을 의미합니다. 방사능은 방사성 물질 자체의 특성이고 방사선은 방사성 물질에서 나오는 에너지입니다. 방사선은 생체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방사선이 위험한 이유를 알아보겠습니다. DNA 손상. 방사선은 세포의 DNA를 손상시켜 유전자 변이를 일으킬 수 있는데, 이러한 DNA 손상은 암, 유전 질환, 기형 등 다양한 건강 문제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세포 파괴. 고선량의 방사선은 세포를 직접적으로 파괴하여 조직과 장기에 심각한 손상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이는 급성 방사선 증후군과 같은 심각한 질병을 유발할 수 있으며 심한 경우 사망에 이를 수도 있습니다.
장기적인 건강 영향. 저선량의 방사선에 장기간 노출되더라도 암 발생 위험이 증가할 수 있습니다. 또한 방사선은 면역 체계를 약화시켜 감염에 취약하게 만들고 심혈관 질환, 백내장 등 다양한 질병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환경 오염. 방사성 물질은 토양, 물, 공기를 오염시켜 생태계를 파괴하고 식품을 통해 인체에 축적될 수 있습니다. 이는 장기간에 걸쳐 광범위한 지역에 심각한 건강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유전적 영향. 방사선은 생식세포의 DNA를 손상시켜 자손에게 유전될 수 있는 유전적 변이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이는 미래 세대에게까지 영향을 미치는 심각한 문제입니다. 따라서 방사선으로부터 안전을 확보하기 위해서는 방사선 차폐, 거리 유지, 노출 시간 최소화 등의 안전 수칙을 준수해야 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